Hush, Mush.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허쉬입니다. 어제부터 저희가 이제 비건 생활을 체험해보는 걸 시작했어요. 그래서 육류, 생선, 계란, 유제품 못 먹는 건 당연하고, 저희는 거기에 더해서 이제 밀가루로 만든 음식이랑 그리고 이제 냉동식품도 못 먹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제는 제가 바빠서 그냥 이래저래 어떻게 끼니를 때웠는데 오늘은 냉장고를 보니까 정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뭘 먹기는 먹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장을 보러 가기는 가야 할 것 같아요. 장을 보러 가도 제가 처음 이 비건을 체험해 보는 거다 보니까 어떤 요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러다 생식만 하게 되는 건 아니겠죠? <laughs> 그래도 일단 한번 장을 보러 가볼게요.
평소 같았으면 저는 떡볶이에 밀떡볶이를 샀을 텐데 이번만큼은 쌀떡볶이를 삽니다. 뒷면에 보시면 쌀 99%, 그리고 팽이버섯, 네, 저 밑에 있는 우동사리는 제게 아닙니다. 네, 두부 빠질 수 없죠. 이렇게 샀습니다.
우선 첫 번째, 저는 요리를 못하더라고요. 저는 제가 요리를 잘하는 줄 알고 있었어요. 가끔 요리를 하면서 간을 안 본다 그런 습관이 있긴 했지만 전 그래도 기본적으로 제가 요리를 잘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일주일 동안 오로지 제가 다 요리를 하고 제가 야채로만 반찬을 하고 양념 제가 다 하고 막 시중에서 시판되는 소스를 쓰지 않다 보니 되게 밍밍하더라고요. 반찬들이 다 밍밍해. 뭔가 맛이 그냥 무맛. 그렇더라고요. 아무 맛도 나지 않는 요리가 한 태반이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느낀 거는 나의 식습관이 굉장히 쓰레기였다 라는 걸 느꼈습니다. 왜냐면 제가 일주일 하는 동안 이 야채로 요리를 하는 것이 되게 매 끼니가 걱정이었고 고민이었습니다. 뭘 요리를 해야 될지 계속 검색을 해보고 다른 사람들은 뭘 먹나, 그리고 허쉬는 지금 이 점심에 뭘 먹나, 허쉬는 어제 뭘 먹었나 <laughs> 계속 카톡으로 물어볼 정도로 약간 염탐을 계속했어요. 요리를 뭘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과자도 좀 줄이고 젤리도 좀 줄이고 아이스크림도 이제 겨울이니까 아이스크림 좀 덜 먹게 하지, 이제 곧 겨울이니까. 하지만 여름에는 아이스크림이 맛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좀 줄이고 채소로 만든 요리를 이제 좀 더 연구를 많이 하고 좀 많이 배워서 패스트푸드나 이런 것들을 좀 줄이는 습관을 좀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버킷리스트로 돌아올지 많은 기대 바랍니다.
네, 지금 시간은 12시가 넘었고요. 배고픔을 참지 못해서 이제 육화를 먹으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끓이고 있고요. 혹시 배탈 날까봐 그래도 양심은 있어서 일반 라면이 아닌 생라면인 육칼로 지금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짜잔!